전 세계가 경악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LA 최악의 산불이 발생한 그날 30년 경력 베테랑 소방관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평생을 바쳐 다른 사람의 집을 지켜왔지만 정작 자신의 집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 LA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최고인 미국 소방관의 상식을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LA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딱 1초만요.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 시속 80마일의 강풍이 불어닥쳤습니다. 하늘은 시뻘건 연기로 가득했고 귀가 찢어질 듯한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죠. 캘리포니아 역사상 최악의 산불이 시작된 날이었습니다. 저는 LA 소방서에서 30년간 근무한 소방관 엘리엇 브룩스입니다. 수많은 화재 현장에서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왔죠. 그동안 정말 많은 불을 봤습니다. 작은 주택 화재부터 대형 빌딩 화재까지, 그리고 캘리포니아를 덮치는 끔찍한 산불들까지요. 매번 위험한 순간이 있었지만 저는 한 번도 불과의 싸움에서 진 적이 없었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그날 아침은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됐습니다. 아내가 끓여준 커피를 마시며 현관에 걸린 소방관 훈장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30년이라는 세월이 고스란히 담긴 훈장들이었습니다. 그때 긴급 출동 요청이 들어왔죠. 산타아나 바람을 타고 번지는 산불이 주택가로 확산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여보, 조심해서 다녀와요. 아내의 걱정 어린 목소리를 뒤로하고 서둘러 소방서로 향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상황은 이미 심각했어요. 건조한 바람은 시속 80마일을 넘게 불어댔고 불길은 산등성이를 타고 미친 듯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지휘본부의 명령이 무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곧바로 소방차를 몰고 동쪽으로 향했죠. 하늘은 이미 시뻘건 연기로 가득했고 뜨거운 바람이 얼굴을 할퀴듯 스쳐갔습니다. 물대포 최대로 올려. 방화선 확보해. 저는 필사적으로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물줄기가 허공에서 증발해버리는 걸 보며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30년 소방관 생활 동안 이렇게 무서운 불은 처음이었죠. 엘리엇, 바람이 너무 강해. 철수해야 해. 동료의 외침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물을 뿌렸죠. 그때 무전이 울렸습니다. 브룩스 반장, 당신 집 근처로 불길이 번졌어. 지금 당장 철수하지 않으면 고립될 수 있어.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배웅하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자리를 지켰죠. 30년 동안 한 번도 져본 적 없는 불과의 싸움이었으니까요. 더 이상은 안 돼. 모두 대피해. 이건 명령이야. 결국 지휘관의 강력한 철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눈앞의 주택가가 불길에 휩싸이는 걸 보며 저는 처음으로 패배감을 느꼈어요. 소방차를 돌리는 순간 뜨거운 눈물이 눈가를 스쳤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잿더미가 된 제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30년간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있던 집은 온데간데 없고 새카맣게 타버린 골조만이 남아있었어요. 벽에 걸려있던 소방관 훈장들, 아내와 찍은 사진들, 우리 아이들이 자라온 흔적들까지 모든 게 사라져버렸죠. 평생 남의 집을 지키려 애썼는데 내 집 하나 지키지 못했네. 목이 메였습니다. 까맣게 그을린 현관문을 바라보며 한숨만 나왔어요. 30년 동안 소방관으로 지내면서 이렇게 무력감을 느껴본 적은 처음이었죠. 불과 싸우며 보낸 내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옆에서 케빈이 조용히 다가와 제 어깨를 두드렸어요. 한인 2세인 케빈은 제가 아끼는 후배 소방관이었죠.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저를 웃게 만드는 친구였습니다. 엘리엇 아저씨, 이거 보세요. 케빈이 보여준 건 휴대폰 뉴스 기사였습니다. LA 한인타운에 새로 지어진 K 아파트 소식이더군요. 놀랍게도 산불이 휩쓸고 간 지역 한가운데서도 그 아파트만 멀쩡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이게 말이 돼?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무시무시한 산불 속에서 한 채의 건물이 끄떡 없었다니. 게다가 그건 한국에서 지은 아파트라고 하더군요. 30년 경력에 제가 보기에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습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거라 특별하대요. 방화 시스템이 완전히 다르다네요. 불이 나면 1초 만에 방화 셔터가 내려오고 특수 소방 설비가 자동으로 작동된대요. 케빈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30년 동안 불과 싸워온 제가 막지 못한 화재를 한국의 기술이 막아냈다는 게 놀라웠죠. 문득 제 앞에 놓인 잿더미가 더욱 쓸쓸하게 느껴졌어요. 아저씨, 한번 견학해 보실래요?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어요. 케빈의 제안에 저는 처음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그저 혼자 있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케빈의 말은 계속해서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한국의 기술로 만든 아파트. 그 엄청난 불길 속에서도 끄떡 없었다는 그곳. 저는 다시 한번 잿더미가 된 집을 바라봤습니다. 새카맣게 타버린 벽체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거실, 그곳에서 보냈던 수많은 저녁 시간들이 떠올랐어요. 아내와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던 자리, 아이들이 뛰어놀던 공간, 모든 게 사라져버렸죠.
케빈, 그 아파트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그 순간, 저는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이 선택이 저를 얼마나 놀랍고 새로운 세계로 이끌게 될지를요. 산불 이후 저희 부부는 친구 집에서 임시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친구의 호의로 지내는 거지만 마음이 편치는 않았죠. 제 집이 아니라는 생각이 매일 밤 저를 괴롭혔습니다. 아침마다 현관에서 신문을 가져오며 하늘을 올려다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바람이 조금만 강하게 불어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죠. 문득 케빈이 보여줬던 K 아파트 기사가 떠올랐습니다. 새로 지은 아파트 구경 한번 가볼까 하는데 말이야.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아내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아파트요? 우리 결혼하고 30해 넘게 살면서 아파트는 쳐다보지도 않으셨잖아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늘 이웃과 가깝게 지내는 걸 좋아했지만 그건 적당한 거리가 있을 때의 이야기였죠. 담장 너머로 인사하고 주말엔 바비큐 파티도 하고 그런 여유로운 단독주택 생활이 저의 삶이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볼까? 요즘 아파트는 많이 달라졌대. 아내의 표정이 의아해졌습니다. 저도 이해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아파트에 대해 했던 말들이 떠올랐거든요. 복도에서 마주치면 어색하게 인사하고 윗집 아랫집 신경 쓰고 그런 거 싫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늘 하던 말이었죠. 아파트는 마치 새장 같다고. 옆집 소리가 다 들리고 아이들이 뛰어다닐 마당도 없다고 했죠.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산불이 제 생각을 바꿔놓았어요. 그렇게 이야기는 했지만 산불 때 그 아파트만 멀쩡했대. 한국에서 새로 지은 거라는데. 방 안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내도 알고 있었겠죠. 우리 둘 다 밤마다 산불 악몽에 시달리고 있고 창문으로 스며드는 달빛에 놀라 깨는 밤이 많았으니까요. 솔직히 말해봐요. 산불이 또 올까봐 무서워서 그래요? 아내의 다정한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베테랑 소방관인 제가 불이 무섭다니 웃기는 일이었죠. 하지만 그날 이후로 불에 대한 공포가 제 안에 깊이 자리 잡았어요. 당신 요즘도 악몽 꾸죠? 저도 들려요. 밤마다 뒤척이는 소리. 아내의 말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 아내도 똑같은 공포를 안고 살고 있었네요. 어쩌면 저보다 더 큰 두려움을 안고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옆방에서 전화가 울렸습니다. 보험회사였어요. 집을 재건축하는 문제를 논의하자는 거였죠. 하지만 저는 망설여졌습니다. 다시 같은 자리에 집을 짓는다고 해도 과연 편히 잘 수 있을까 확신할 수 없었죠. 여보, 그럼 한번 그 아파트 구경이라도 가볼까요? 아내의 목소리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저보다 한 발 앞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 같았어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30년 넘게 지켜온 제 생활 방식을 바꾼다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았거든요. 마당에서 바비큐 파티하던 주말들, 정원에서 아이들과 놀던 시간들, 그 모든 추억들을 접어두어야 한다는 게 쉽지 않았죠. 당신 알아요? 집이란 게 꼭 마당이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닐지도 몰라요. 우리한테는 이제 안전이 더 중요할지도 모르겠어요. 아내의 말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도 망설임이 있었지만 한편으론 담담한 결단력이 보였어요. 편안한 잠자리, 불안하지 않은 일상과 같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안전이었죠. 케빈한테 전화할게요. 내일 시간 되는지 물어볼게요. 전화기를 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변화는 늘 두렵지만 어쩌면 이번 변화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일지도 모른다고요. 이른 아침부터 케빈이 저희를 K 아파트로 데려왔습니다.
멀리서 보니 무척 높아 보였어요. 유리와 철골로 된 외벽이 햇빛에 반짝였죠. 처음 보는 모던한 디자인에 아내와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엘리엇 아저씨, 이쪽으로 오세요. 먼저 로비부터 보여드릴게요. 로비로 들어서는 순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호텔 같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도 인상적이었지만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어요. 이건 얼굴 인식 출입 시스템이에요. 등록된 주민만 출입할 수 있죠. 케빈이 안내하는 대로 정문에 섰더니 카메라가 제 얼굴을 스캔했습니다. 영화에서나 보던 광경이 눈앞에서 펼쳐졌죠. 게다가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지금은 체험용으로 열어드린 거고 실제로는 등록된 주민이 아니면 절대 들어올 수 없어요. 특히 밤에는 더욱 철저하죠. 보안 시스템에 감탄하고 있는데 갑자기 천장에서 빨간불이 반짝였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나 걱정했는데 케빈이 웃으며 설명해 주었어요. 방금 테스트용 연기를 살짝 피워봤어요. 보세요. 1초도 안 걸려서 감지하죠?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스프링클러 위치를 알려주는 LED 조명이 복도를 따라 켜졌어요. 불이 났을 때 대피로를 안내해주는 시스템이라고 하더군요. 이건 정말 대단한 시스템이네요. 30년 동안 소방관으로 일하면서 본 그 어떤 소방시설보다 진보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케빈이 손가락으로 위를 가리켰어요. 천장에서 방화 셔터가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보통 방화 셔터가 아니었어요. 화재가 발생한 구역을 자동으로 판단해서 그 부분만 차단한다고 하더군요. 이 방화 셔터가 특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2시간 이상 불을 막을 수 있대요. 그 사이에 소방차가 충분히 도착할 수 있죠. 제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날 산불이 났을 때 이런 시스템이 있었다면 우리 집을 지킬 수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주차장 보러 가볼까요? 지하로 내려가는데 또 한 번 놀랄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차 타워라는 건데 차를 입구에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주차가 된다는 거였어요. 컴퓨터가 알아서 빈자리를 찾아 차를 주차하고 찾을 때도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가져다 준대요. 아내가 제 팔을 꼬집었습니다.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아 현실감을 확인하고 싶었나 봅니다. 저도 이런 기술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문이 열리자 복도가 보였는데 창문이 전면 유리로 되어 있어 캘리포니아의 아름다운 풍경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이 유리가 특수 제작된 거라서 외부 열기를 차단하고 미세먼지도 막아준대요. 덕분에 실내 공기가 늘 깨끗하죠. 케빈의 설명을 들으며 복도를 걸었습니다. 문득 발걸음을 멈추게 만드는 것이 있었어요. 복도 끝에 있는 비상구였죠. 이건 화재 발생 시 대피용 특수 승강기예요. 일반 엘리베이터와 전혀 달라서 화재가 나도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죠. 그동안 수많은 화재 현장에서 엘리베이터 때문에 위험한 순간을 겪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런 안전 시스템이 있었다면 많은 생명을 더 구할 수 있었겠죠. 아저씨, 이제 실제 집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문이 열리자 아내가 작은 탄성을 질렀습니다. 너무나 환한 실내, 통유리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전경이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이게 다 한국 기술이라고요? 제가 묻자 케빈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 기술로 만들었대요.
특히 소방시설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견학을 마치고 나오는 길, 아내와 저는 한동안 침묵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고 너무 큰 충격을 받은 탓이었죠. 단순히 아파트를 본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본 것은 미래였습니다. 이건 제가 상상했던 것을 완전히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그 소방시설들은 30년 경력의 소방관인 제게 깊은 감동을 주었죠. 차에 타면서 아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둘 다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모델하우스로 안내된 저희 부부는 또 한 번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케빈이 현관에서 신발을 벗더니 저희에게도 권했어요. 이게 바로 한국의 온돌 난방 시스템이에요. 바닥 전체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죠. 한국에서는 실내에서 신발을 벗고 생활한다고 해요. 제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 있더니 케빈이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한번 체험해보세요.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지낸대요. 망설이던 저희 부부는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었습니다. 맨발로 바닥을 밟는 순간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우리 집은 바닥이 늘 차가운데 이건 완전히 다르군요. 아내도 감탄하며 바닥을 만져봤습니다. 이거 정말 독특해요. 우리 집 바닥이랑은 비교도 안 되네요. 우리 집은 겨울이면 아무리 난방을 세게 틀어도 바닥은 여전히 차가웠죠. 두꺼운 카펫을 깔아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이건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제 놀라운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케빈이 벽에 달린 태블릿 같은 것을 가리켰습니다. 스마트 홈 시스템이라고 하더군요. 음성으로 말씀하시면 모든 게 자동으로 제어돼요. 케빈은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들을 보여줬습니다. 스마트 주방에서는 음성 명령으로 가스레인지와 전자레인지가 작동됐고 냉장고는 식재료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주문까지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이건 무인 택배 시스템이에요. 택배가 오면 지하 로커에 자동으로 보관되고 알림이 가죠. 24시간 언제든 찾으러 가시면 되는 거죠. 제가 아직도 놀란 표정으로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을 때 아내가 창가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여기 공기청정 시스템도 있어요. 창문 옆에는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모니터가 있었습니다. 미세먼지는 물론 이산화탄소, 유해가스까지 감지해서 자동으로 환기해준다고 하더군요. 와, 이건 정말 대단하네요. 하지만 주말마다 하던 바비큐 파티는 어떻게 하죠? 여기선 안 되잖아요. 제 말에 케빈이 또 다른 문을 열었습니다. 아저씨, 이쪽으로 와보세요. 커뮤니티 시설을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니 넓은 공간이 나왔습니다. 옥상 정원이었어요. 거기에는 바비큐존이 마련되어 있었고 주민들을 위한 스크린 골프장까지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민들끼리 파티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어요. 반려동물 놀이터도 있고 반려동물 케어 서비스도 있어요.
제 고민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케빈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출장이나 여행 갈 때 맡길 수도 있죠. 돌아다니면서 더 많은 것들을 보았습니다. 스마트 우편함, 전기차 충전소, 피트니스 센터, 도서관까지요. 근데 이런 시설들 관리하는데 돈이 많이 들지 않나요? 제 질문에 케빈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히려 에너지 효율이 좋아서 관리비가 일반 아파트보다 적게 든대요. AI가 전기와 난방을 최적화해서 관리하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솔직히 어떠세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처음엔 좁을까 걱정했는데 시설이 너무 좋네요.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독주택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편리함이었어요. 특히 그 따뜻한 바닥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당신도 보셨잖아요. 옥상 정원이 얼마나 멋있던가요? 게다가 이제는 매년 하던 외벽 페인트 칠이나 지붕 수리 같은 것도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 관리가 점점 더 힘들어졌거든요. 매년 페인트 칠하고 마당 관리하고 겨울이면 제설 작업까지 해야 했죠. 안전하고 편리한 게 이렇게 중요한 건지 몰랐네요. 이제는 제 마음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단독주택의 자유로움을 그리워할 것 같지만 이곳에서의 새로운 삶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어요. 집에 도착해서 거실에 앉아 있는데 문득 아까 봤던 온돌 바닥이 생각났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그 따뜻함이 주는 편안함이 자꾸 떠올랐어요. 어쩌면 변화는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닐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 집 손님방에서의 생활이 2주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었는데 옆집에서 들려오는 소음이 무척 거슬렸습니다. 낡은 건물이다 보니 방음이 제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보, 오늘도 옆집에서 시끄럽네요. 아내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넓은 마당이 있는 집에서 평화롭게 살았는데 이제는 이웃의 모든 소리가 귀에 들어왔습니다. TV 소리, 대화 소리, 발자국 소리까지 모든 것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언제쯤 다른 곳으로 옮기실 수 있을까요? 아침 식사 시간에 친구 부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도 이렇게 오래 신세를 지는 것은 큰 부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곧 적당한 곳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대답은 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집을 다시 지으려면 최소 1년은 걸린다는 말에 한숨만 나왔습니다. 그동안 어디서 지내야 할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지 끝없는 걱정이 이어졌습니다. 밤이 되자 또 다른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동네는 치안이 좋지 않아서 매일 밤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아내는 밤에 화장실 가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여보, K 아파트는 안전하다고 했잖아요. 얼굴 인식으로 출입도 하고 보안 시스템도 완벽하다고 했는데 말이에요. 아내의 말에 저도 K 아파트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본 첨단 보안 시스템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지금처럼 불안에 떨지 않아도 되는 곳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씻으러 화장실에 갔다가 또 한숨이 나왔습니다. 오래된 수도관에서 녹물이 나오고 있었고 수압도 너무 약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K 아파트의 장점들이 더욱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때 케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저씨, 지금 계약하시면 2개월 후에 입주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2개월이면 이 불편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이 보였습니다. 근데 월세가 많이 비싸지 않아? 5,500달러라고 했지? 네, 비싸긴 하지만 아저씨 보험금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관리비는 오히려 더 저렴하다고 하네요. 저녁에 아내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보험금으로 집을 다시 지을 수도 있었지만 그동안의 거취 문제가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여보, 솔직히 말해보세요. K 아파트로 가고 싶으신 거죠? 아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엔 아파트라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안전하고 편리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네요. 아파트 계약을 결심한 다음 날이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모이는 은퇴 소방관 모임에 나갔습니다. 30년 지기 친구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죠. 엘리엇, 들었어. 아파트로 이사 간다면서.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톰이 물었습니다. 제 오랜 동료였던 톰은 은퇴 후에도 여전히 단독주택에 살고 있었습니다. 응, K 아파트라고 한국에서 새로 지은 곳으로 가보려고. 뭐라고? 너 미쳤니? 평생 소방관으로 일하면서 번 돈을 월세로 다 날리게. 마이크가 커피를 마시다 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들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월세가 5,500달러라며 그 돈이면 새 집을 지을 수 있지 않아? 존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에는 화재 안전 시스템이 있어. 1초 만에 화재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진압할 수 있다네. 제 말에 친구들은 더욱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30년 넘게 화재와 싸웠는데 이제 와서 기계를 믿겠다고? 그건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을 것 같은데. 톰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평생을 불과 싸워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기계의 도움을 받는다니 뭔가 패배를 인정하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말이야, 엘리엇. 넌 항상 이웃들이랑 바비큐 파티하고 마당에서 강아지랑 놀고 그러는 걸 좋아했잖아. 마이크의 말에 또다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친구들의 말이 전부 맞았습니다. 제가 30년 넘게 지켜온 생활 방식이었으니까요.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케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저씨, K 아파트 계약금 언제 입금하실 건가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친구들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케빈, 나 좀 더 생각해볼게. 전화를 끊고 집에 도착하니 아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으세요? 표정이 안 좋아 보여요. 아내에게 친구들과 나눈 대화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그 사람들 말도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여보, 우리가 K 아파트에서 본 것들을 벌써 잊으신 건 아니죠? 그 안전한 시스템들, 편리한 시설들을요.
아내의 말을 듣는데 갑자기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반사적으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소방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당신이 소방관이었기에 더 잘 아시잖아요. 불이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빨리 번지는지를요. 아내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때 케빈이 보여줬던 K 아파트의 방화 시스템이 떠올랐습니다. 1초 만에 작동하는 방화 셔터, 자동 소화 설비, 대피 유도 시스템까지 말이죠. 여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당신이 평생 불과 싸워온 것처럼 이제는 기술이 우리를 지켜줄 차례라고요. 그날 밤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친구들의 말도 맞았고 아내의 말도 맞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제가 선택해야 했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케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케빈, 내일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 K- 아파트에 대해 궁금한 게 더 있어. 친구들의 반대가 있더라도 이제는 제 선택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전통과 새로움 사이에서 저는 새로운 도전을 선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드디어 아파트 입주날이 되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케빈이 와서 도와주었습니다. 현관문 앞에 서서 얼굴 인식을 하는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엘리엇 아저씨, 이제부터 이게 아저씨 집입니다. 케빈의 말에 아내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2달 동안의 임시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먼저 바닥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 보세요. 온돌 바닥 온도는 제가 미리 맞춰 놓았습니다. 따뜻한 바닥을 밟는 순간 아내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는데 이렇게 따뜻한 집에서 지낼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LA의 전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졌습니다. 오후에는 친구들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아파트를 반대했던 톰과 마이크, 존이었습니다. 엘리엇, 이게 정말 내가 이사온 아파트야? 마치 호텔 같은데? 톰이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거실을 둘러보며 연신 감탄했습니다. 이봐, 저기 스크린 골프장도 있다면서? 우리도 한번 쳐볼 수 있어? 마이크가 물었습니다. 케빈이 바로 커뮤니티 시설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옥상 정원에서 바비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스크린 골프는 물론 첨단 헬스장까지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하네. 나도 여기 살고 싶어질 정도야. 존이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이었습니다. 처음에 반대했던 친구들도 이곳의 안전성과 편리함을 직접 보고 생각이 바뀐 것 같았습니다. 저녁이 되어 친구들이 돌아간 후 아내와 저는 거실에 앉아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창밖으로 쏟아지는 별들이 마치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여보, 우리가 잘 선택한 것 같죠? 아내의 물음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의 첫날부터 느낀 안전함과 편안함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이 아파트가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당신이 30년 동안 남의 집을 지켜준 것처럼요. 아내의 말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평생을 바쳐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온 제가 이제는 한국식 첨단 기술의 보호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한국 아파트에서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동으로 열리는 블라인드 사이로 아름다운 도시 전경이 펼쳐졌습니다. 더 이상 산불 걱정에 잠을 설치는 일도 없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주민 모임이 있대요. 아내가 스마트폰으로 받은 알림을 보여주었습니다. K 아파트의 주민들은 매주 다양한 모임을 가졌습니다. 요가 클래스부터 와인 시음회까지 마치 고급 리조트의 일정표 같았습니다. 이제 이웃들하고도 친해졌네요. 처음엔 걱정했는데 말이에요. 아내의 말처럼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주민들은 대부분 전문직이나 은퇴한 고소득층이었습니다. 의사, 변호사, 교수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케빈이 들고 온 신문을 보여주었습니다. K 아파트의 경쟁률이 10대 1을 넘어섰다는 기사였습니다. 월세가 5,500달러에서 6,500달러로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입주 대기자가 끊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IT 기업 임원들도 이곳을 주목하고 있대요. 특히 한국의 건설 기술력에 놀랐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비싼 월세 때문에 걱정했지만 이제는 이 정도 금액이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만한 가치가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소방서 후배들도 이 아파트 시스템을 벤치마킹하러 온다면서요? 케빈의 말에 가슴이 뿌듯해졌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몸담았던 소방서에서도 이곳의 화재 예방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이렇게 뛰어난 줄 몰랐어요. 이제는 다른 주거단지들도 한국 기술을 도입하려고 한대요. LA시에서도 관심을 보인다면서요? 미국의 주거 문화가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단독주택이 최고라고 여기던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손주들도 나중에 이런 곳에서 살면 좋겠어요. 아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자부심을 가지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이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미래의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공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선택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LA의 야경이 펼쳐졌습니다. 이제 우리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안전과 편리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만들어낸 이 특별한 공간에서 우리는 매일 새로운 미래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정말 좋은 선택을 했네요. 아내의 말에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최첨단 기술이 만든 이 완벽한 주거 시스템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세계 주거 문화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불과 쌓아온 30년의 소방관 경험으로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 K 아파트야말로 인류가 꿈꿔온 가장 안전하고 혁신적인 주거 공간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자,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30년간 불과 쌓아온 미국 소방관이 선택한 K 아파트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한국의 기술이 전 세계인의 안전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 참 뿌듯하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